대왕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살고 싶은 집 소개해드리는 알지의 장실장입니다. 이곳은 부천시 중동입니다. 11층 아파트 중에 6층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에 중동역 가까이 이용하실 수 있고 시장 있고요. 그리고 대형 아파트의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초등학교도 옆에 있습니다. 대형 테라스가 있는 곳입니다. 주차장도 1층에 마련이 다 되어 있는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한 곳입니다. 4억대로 대왕 테라스가 있는 집 여러분 분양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올라가서 보실까요? 여기는 부천시 중동입니다. 아파트 중에 제가 602호 와 있는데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관 보시면 입구에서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보시면 골드빛 그리고 브라운, 아주 짙은 브라운, 고동색이라고도 하는 그런 빛으로 템바보드식으로 제 옆과 그리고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이 하나, 둘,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누어진 칸이 하나, 둘, 셋, 네 칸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도 있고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하부에 띄움 시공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슈 벤치 있습니다. 슈 벤치에서 신발 신으실 때, 네, 그리고 아래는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실 때 보면은 중문이 골드빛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포세린 타일, 각 방 3개는 강마루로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방 보시겠습니다. 이 방은 2.4, 2.9 방이 크죠? 그리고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책상 놓으실 수 있는데 이곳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 안쪽으로 세탁기 놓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엔 넓은 테라스가 있는데 이 방에서도 테라스 출입이 가능한 그런 방이기도 합니다. 테라스는 잠시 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과 거실이 있는 일체형입니다. 주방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디귿자입니다. 입구 쪽에 냉장고 두 대 양문형 놓을 수 있는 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보시면 색깔이 투톤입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는 브라운 계열, 그러니까 짙은 브라운 계열, 우리가 보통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동색 혹은 커피색이라고 불리는 그런 빛깔로 지금 모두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기역자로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상판은 아이보리, 그리고 중간은 아이보리, 하나, 둘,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3구 가스 쿡탑으로 이루어져 있고 벽면은 또 타일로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있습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 이곳 아일랜드 식탁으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주방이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조명도 예쁘게 되어 있죠. 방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을 보시면 3.6, 3.1 이런 크기의 방입니다. 안방이 꽤 크죠. 그리고 창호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 안쪽으로도 창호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 놓여 있는 창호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장롱 놓으실 때 안쪽으로 깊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침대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됩니다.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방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크지는 않아요. 아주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레이 타일로 되어 있고 창호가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 거울장으로 된 수건장이 있는 아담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옆으로 보시면 욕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있습니다. 이곳은 약간 브라운 톤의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거울장은 안방과 같은 거울장 사용하였습니다. 네, 무광으로 수전들 사용하였네요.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옆에 두 번째 방, 중간 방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 방은 3.6, 3.0 거의 안방 같은 크기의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방에도 충분히 붙박이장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침대 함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는 공간 같아요. 이 방은 방 3개가 다 큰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긴 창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넓은 테라스가 아주 특징인데요. 이 거실 폭은 3.6m 이런 폭을 가진 거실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가운데 실링팬 되어 있고 조명이 되어 있는 그런 거실입니다. 오른편으로 소파 또 왼편으로 소파 놓으실 수 있을 텐데 한 4인용 그리고 6인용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월패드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가정의 특징, 대왕 테라스 나가볼까요? 바람이 오늘 좀 많이 부네요. 오, <laughs> 테라스가 엄청 크죠. 테라스 보시면 이렇게 크고 <laughs> 보이십니까? 이 <laughs> 알록달록한 파스텔 톤의 욕조가 보이십니까? 여기 정말 아이들 수영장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 네, 그런 크기의 욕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중동 시내, 부천 시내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안전 펜스도 이렇게 유리로 칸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방과 거실에서 다 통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입니다. 6층에 마련된 이 테라스, 정말 중동에서 부천에서 이렇게 큰 테라스가 있는 집을 여러분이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양가가 많이 다운했습니다. 4억대로 여러분께 분양을 해드리고 실입주금 8천만 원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구조 또 다른 가격대도 있으니까 저희 알지와 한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학교, 초등학교도 있고요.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중동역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알지와 상담해 주세요.